말 진짜 안 받아주네. 왜 이러지? 이게 마, 말을 다 대화를 해서 그런가? <clears throat> 아니, 내가 가까이 가 집에 들어가잖아. 여기도 웬 집이 있네? 오늘 저녁은 사, 한우 삼겹살이다! 아, 아. 저건 뭐야? 비읍 디귿이 뭔데? 잠겨있다. 레아의 친구여야 들어갈 수 있는 듯하다. 하지 말라. 어, 나? 난 헬리라고 해. 흠, 그 끔찍한 돈만 좀 아니었으면 봐줄만 했을 텐데. 지는? 장난 아니야? 야, 누가 요즘, 야, 너 도시 살아본 적 없지? 도시에서는 그러고 다니면 친구 없다고 놀림받아요. 변태? 변, 변태라고? 나는 변태가 아니야! 존중입니다. 취향해 주시죠. 아, 잠깐만. 아, 이렇게 해야 되구나. 힝? 이러고 다 부숴줘야 되나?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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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집을 갈 일, 여기가 분명히 집이, 집으로 가는 길인 것 같은데 집을 갈 수가 없어. 헛! 하, 아니, 애벌레 녀석. 뭐지? 금방 애벌레 녀석이 지나갔었는데. 끼멋! 아, 응? 여기 젤다의 전설에서처럼 확확확확 돌면서 이렇게 다 없애버리고 싶다. 젤다의 전설. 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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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동네 사람들이랑 다 인사한 거 맞겠죠? 아니, 뭐지? 씨앗 무더기. 심으면 되는 건가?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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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이 어디죠? <clears throat> 여기가 집인가? 아니잖아. 뭐야 이건? 이곳은 흡사. 이것이 예전에 무엇이었던 것이었든 간에 이제는 폐허일 뿐이다. <clears throat> 옛날에 그거 같다. 나 군대 있을 때 멀쩡한 창고 행보관이 야, 이 창고 여기로 옮기자 해가지고 쓸데없이 그딴 거 시켜가지고. 칼로요? 칼이 없는데? 칼 어딨어? 낫? 낫 이걸로 해야 되나? 헛! 앗! 헛! 이거구나! 암살! 아이! 핫! 야, 이거 쩐, 야, 쩐다. 헛! 헛! 야, 개쩌는데? 헤! 이! 와우. 와, 쩐다. 근데 집이 너무 멀잖아. 힝, 힝, 훗, 훗. 집 가는 길 아니었어? 똥, 똥, 똥. 오케이, 다섯 번, 다섯 번이나 때려야 돼. 헛, 헛. 날씨 더 좋아요. 아, 그래요?
여기가 집인 건가? <clears throat> 해가 급격하게 떨어지는구만. 집 어디지? 어! 웬 처음 보는 집이 있다. 응? 갑자기 귀뚜라미 소리가 잠겨있다. 아! 아, 누가 갓 이사 왔다고 하더니 그게 너구나. 난 마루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clears throat> 목 아프다. <clears throat> 너도 알다시피 이런 조그만 마을에는 새로운 사람이 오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사건이거든. 아무튼 힘내. 음. 돈 냄새 맡고 왔습니다. 이 동네 오면은 부자 될 수 있다는 소문 듣고. 여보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아니 여기 가게야? 집인 것 같은데 집도 여는 시간 닫는 시간이 따로 있어? 와, 모닥불. 와, 쩐다. 아이고, 홈리스가 있네. 못 보던 얼굴이군. 반갑네. 난 신경 쓰지 말게. 여기서 혼자 살고 있지. 신경을 안 쓸 수 있는 어? 비주얼이 아니잖아. 누가 봐도 약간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여러분의 동기, 도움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일오팔팔 앙? 같은 느낌 있잖아. 헛! 아, 이런 거는 못 가져가냐? 펠리컨 타운. 학교인가? 타운. 저, 저, 그, 와. 야, 그래도 동네에 있을 거 다 있다. 무슨 놀이터도 있고. 근데 어디로 가야 하오? 아, 이쪽이구나. 이제 알겠다. 뭐지? 슝? 아니, 뭐, <clears throat> 아, 버스 정류장, 펠리칸 마을. 와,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미 얘는, 어? 이거 먼치킨물이네요. 얘 이미 여기, 이 땅 여기는 자기 혼자 다 먹고 있는 거잖아. 힝? 힝? 어우, 저 깜짝이야. 야, 무슨, 야, 이거 금방, 야, 이 소리. 그 화이트데이에서 문 열 때 나는 소리 아니냐? 어? <laughs> 막 이러면서. 아, 맵이 있네. M, M 누르니까. 카드키 슬래시!
찰랑찰랑 찰랑찰랑. 어? 찰랑찰랑 찰랑찰랑. <laughs> 삑! 이러면서 막 쫓아오고. 아, 화이트데이 기억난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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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모든 체력을 일망타진 한번 해봅시다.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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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쩐다. 야, 근데 이거 이거 뭔가 약간 너무 그 손맛이 있다. 와우! 아, 진짜 낫이 훨씬 좋구나. 아, 이런 건 안 되고. 응, 아니야. 다이나믹, 다이나믹 와이씨님 안녕하세요. 헛! 이제 여기서 내가 이제 농사를 해야 되죠. 땅을 한번 갖고 보도록 합시다. 헛! 아, 소리 너무 좋은데 근데 진짜 이 아이템 먹는 소리 마인크래프트랑 또 비슷하네요. 이 소리 있잖아. 와, 이 손맛이 있네. 이 게임에 쓸데없이 손맛이 엄청난데? 아이고, 아이고. 슝슝? 슝슝. 아, 쩐다. 이번이 괭이. 도끼는 뭘로 하지? 곡괭이? 아, 도끼래. 돌. 얼른 집 가서 자요. 아, 자, 자, 자야 되죠, 이제? 슝! 여기 앞 입구만 좀 없애줍시다. 그래도 사람 사는 집 바로 앞인데. 이거는 무슨 폐허도 아니고. 아, 벌써부터? 벌써부터 그러나? 헝! 어, 뭐야? 퀘스트 여기 막 반짝반짝거리는데? 인벤토리 꽉 참? 인벤토리 꽉 찼다고? 저기요! 안녕하세요. 잘 왔습니다. 이건 주무시겠습니까? 네. 쿨쿨. 하음 잘 잤... 아, 뭐야? 많이 안 차네? 밥 주세요. 밥 주세요. 어, 뭐야? 슝. 퀘스트. 새로 정착한 마을의 이웃들과 인사. 아, 퀘스트가 있었구나. 설탕, 설탕 당근을 오래 잘수록 많이 자. 아, 진짜요? 아, 편지가 왔다. 잘 지내고 있는가? 난 얼마 전 낚시 여행에서 돌아왔다네. 내가 긴히 할 말이 있으니 혹시 시간 있으면 해변가에 들렸으면 좋겠네. 윌리. 나 윌리라는 사람을 아나? 나 윌리라는 사람 처음 보는 사람인데. 너는 알아? 막 이러면서 막 가서 막 헛! 헛! 짠! 끝! 짠! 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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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몇 개가 있죠? 씨앗이? 열다섯 개. 열다섯 개면은 삼, 사 라인으로 만들면 되겠네요. 그쵸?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를 아예 십오면은 삼, 오, 삼, 오구나. 삼, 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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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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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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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 어? 아, 이렇게 다섯 개였구나. 마리화나 키우자고요? 이게 마리화나? <laughs> 얘 심을 수 있나? 나무 심을 수 있나? 씨앗 무더기. 무더기는 뭘까? 키움, 시, 해놓으면 뭐라도 나는 건가? 단풍나무 씨앗. 자, 물. 맞다, 물 줘야지. 뻔하지. 아이고, 아이고. 몇 개씩 되는 거야, 이거? 뚱, 퉁, 퉁, 퉁. 아, 그리고 제가 이 게임이 처음이거든요. 그니까 혹시 보시는 분들 중에서 그 이 게임을 방송을 많이 보셨던 분이 계시면은요, 막 정보를 주시고 이런 거는 되게 감사하고 좋은데, 어, 막, 아, 답답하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막 이러면서 혹시 막 좀 답답하면 안 느셨으면 좋, 안 느끼셨으면 좋겠네요. 양해 말씀드립니다. 핫! 깨고 물 주세요. 아, 아닌가? 물 주세요. 오케이. 수익성이 좋은 걸 키워요. 마리화나도 팔아요, 그러면 진짜로? 수익성이야말로 당연히 마리화나 이런 게 있다면은 파는 게 최고겠죠. 일단 뭐 해안가로 다섯 시 이전까지 남쪽 마을의 해안가를 찾아가세요. 야, 이거 피곤한데 근데? 어떻게 이렇게 피곤하냐? 이런 거 팔아버리면 되나 이런 거? 돌아다니는 거는 체력 안 들 것 같은데.
어, 뭐야. 금방 여기 뭐 쑥 들어갔는데? 누구야? 너 뭐야? 누구야? 이리 와. 이리 와. 오! 아, 체력! 아, 정말. 해안가가 어디지? 이건 뭘까? Sewer. 잠겨있다. 아, 여기 무슨 입구 같은 건가 봐. 뭐라도 사 먹어요. 아, 파, 팔아요? 팔어, 팔어? 돈 오백 원밖에 없는데. 야, 문소리 너무. 조사를 위해 이십일 구리광석에 어? 구리광석계 이십 개를, 아, 구리광석 이십 개를 이겠지? <laughs> 뭐라, 조사를 위해 구리광석 스무 개를 가져다 주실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laughs> 이백이십 그램을 수령시 지불. 뭐, 뭐라는 거야? 클린트가 강석을 조사한 후에 강석은 본인이 가질 수 있습니다. 뭐라 하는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다. 나중에 나중에. 안녕하세요. 피엘의 잡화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먹을 거 파나요? 먹은 거 좀 주세요. 쌀밥. 아, 쌀... 야, 근데 이게 이백 원, 얘는 백 원? 똑같이 채워주는데? 너무 많이 먹으면 건강 해롭다. 그런 게 있나? 많이 먹으면 건강에 해로워지면 뭐 안 좋은 게 있으려나? 재즈 씨앗. 와. 조사를 위해 구리광석 구해오고 조사 후 필요 없으니 너 가져라는 건가요? 농부는 쌀밥이지. 아, 그래. 아, 근데 쌀밥이긴 한데 내 돈 들여서 쌀, 쌀 사먹는 건 좀 그렇지 않아요? 에라이. 에라이. 돈 다 털었다. 에라이 정말. 냠! 네. 음, 음, 맛있다. 아, 장.
너무 조금 차잖아. 뭐야. 일단 넘기고. 저도 모르겠어요. 체력 다 떨어진다고 죽진 않겠죠. 이게 무슨 서바이벌 게임도 아니고 이런 힐링 게임에. 신발 괜찮네? 그거 플라스틱으로 만든 거야? 네 겨털로 만든 거다. 야. 말하는 싸가지 보소. 지루해. 쟤랑은 상종 안 해야겠다. 재수없어. 어, 시골에도 저런 골빈 녀석이 있구나. 그래서 해안가가 어딘 거지? 아 맞다. 맵으로 보면 되겠죠? 보아하니 이쪽인가 같아요. 그쵸? 다섯 시까지 가라고 했으니까 내려가 보도록 합시다. 바로 도착이네? 아유, 여길세. 이 마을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다고 들었네. 자네 봐서 참 반갑구만. 아, 난 아직도 한 달 동안의 낚시 여행에서의 여독을 풀고 있었네. 정말 풍년이었어. 덕분에 좋은 생선들도 많이 먹었지. 마침내 새 낚싯대를 살 돈도 구했고 말이야. 과로로 쓰러진 달곰을 마을 주민의 집에 데려다 주었다? 헉, 잠깐만, 그러면 좀 십구 세? 여기 예전에 내가 쓰던 낚싯대일세. 낚시 기술은 나를 계속 살아있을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기술이라네. 음, 그리고 가끔씩 내 가게에서 뭔가 특별한 것도 구입할 수 있으니 한번 들리고 말야. 나이스! 대나무 낚싯대를 받았다. 저기 나한테 쓰레기 버린 거잖아. 우리 마을의 물은 정말 맑고 깨끗하다네. 거의 모든 물고기들이 다 살고 있지. 물고기 낚아 먹자. 아, 그럴까요? 이런 슬슬 가게를 열 시간이구만. 뭔가 필요하다면 꼭 들리게나. 그리고 자네가 잡아올린 것들도 구입하기도 한다네. 허허. 그럼 난 이만 가보도록 하겠네. 빨리 떠나줘. 간다며. 왜 그냥 서있냐? 왜 서있냐? 둥? 슝? 어, 뭐야? 슉! 지치기 시작했다. 아, 큰일 났다. 네! 얌얌. 안되겠다, 야. 낚시고 나발이고 오늘은 안되겠다. 오케이, 퀘스트. 근데 퀘스트가 깬다고 해서 뭐 딱히 보상을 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쵸?
우와, 대앞 쪽에 누군가 여기 살았어. <laughs> 누군가 여기 살았었대. 인벤토리 꽉 참. 아. 아, 아. 그냥 가, 그냥 가. 우와, 이거 뭐지? 어? 잠겨있다. 엘리어스 친구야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 어! 잠깐, 잘못 눌렀다. 흠, 나무 삼백 개면 고칠 수 있을 것 같아. 나무 삼백 개? 뭔 다리 하나 고치는데 나무 삼백 개나 드냐? 그러게요. 말 거는 퀘스트 다 깨고 나서 자러 가야겠다. 우와! 금방 또 여기로 뭐 들어갔어. 그쵸? 실례합니다. 똑똑. 낙낙? 아, 없네. 근데 말 안 건 사람이 누가 있지? 이쪽으로 안 갔었나? 어! 한숨. 하... 엄마가 오늘은 더 이상 사탕 먹지 말래요. 그래? 그러면 아저씨가 줄 수 있는데 아저씨랑 나쁜 거 하러 갈래? 아, 아니, 꼬마 숙녀들 반가워. 제스.
안녕?
응?
오늘은 빈센트와 제스를 가르치는 날이에요. 아이들을 가르친다는 건 정신없는 일이지만 누군가의 삶에 변화를 준다는 건 멋진 일이잖아요. 멋진 일이잖아요.
아니, 뭐지? 책 한 권이 보이지 않는다. 안녕하십니까. 스타듀 밸리 고고학 사무소에 잘 오셨습니다. 하지만 부끄럽게도 제 전에 담당자가 모든 전시물을 가지고 가버렸더군요. 그래서 지금 전시할 만한 유물이 하나도 없는 상태랍니다. 하지만 곧 해결될 겁니다. 그러니 혹시 밖에서 진귀한 유물이나 광석을 발견하시면 알려주시겠습니까? 아니, 내가 전문가도 아닌데 그게 진귀한 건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변한간 웃긴 애들이 많이 있어. 여기가 진열대인가봐요, 그쵸? 말 안 건 사람이 또 있나? 어? 쓰레기통 뒤질 수 있나? 실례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우와, 열어, 열어지나? 안 열어지네. Blacksmith.
어, 안녕. 내 이름 클린트야. 시니컬하기는. 마을의 대장장이지. 만약 도구를 강화시키고 싶다면 내가 도와줄 수 있어. 책 한 권이 없다는 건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러게 나도 <laughs> 모르겠어. 약간 이런 거 아닐까? 막 용의 눈으로 보아라 막 이런 거 아닐까? 용의 눈으로 봤더니 하나가 없어. 아니, 새로운 녀석이다. 반갑다. 야, 난 쌤이야. 반갑다. 머리가 간지나는구만. 널 앞으로 겐지라고 불러주겠어. 아니, 여기 막 고양이 시체 달아놓고 하는 이분은 누구지? 할머니!
어머, 안녕. 우리의 작은 마을에 온 걸 환영한단다, 아까. 괜찮다면 할머니라고 부르렴.
할머니. 용돈 주세요, 할머니. 아니, 당신은? 안녕, 꼬맹아. 뱀이라고 불러라. 아, 아, 남자야? 안녕, 꼬맹아.
뱀이라고 불러라.
음. 아니, 또 새로운 녀석들이다. 얘는 아니고. 해변은 햇빛을 쬐면서 놀기에는 최고야. 아니.
어, 얼굴에서 다 써있어요. 펠리칸 마을은 정말 좋아하시게 될 거예요. 저녁에 시간이 되면 살롱에 들리세요. 제가 거기서 일하거든요.
와있잖아. 와있어. 여자 목소리 실화인가요? 아, 남잔 줄 알았어요. 생긴 게 자리하길래. 실례합니다. 거스! 평소 시키던 거 이거 봐. 하는 행동도 남자야. 어이, 내가 먹던 거 그거. 이거가 한 잔 더 딸. 오자마자 이미 취했어? 신기한 할머니, 아, 아주머니네. 주크박스! 크, 이거지. 이 음악이다. 어, 체력! 아, 잘못 눌렀다. 계속 잘못 누르네. 아바바, 아. 노래가, 노래가 떠났다. 실례합니다. 제가 퀘스트를 완료해야 되는데 안 본 사람이 누군지를 알 수가 없네요. 당신인가요? 아니구만. 실례! 음.
아니, 여기 책이, 잠깐만. 설마 이 책은, 아! 잘못 눌렀다. 계속, 아, 슈퍼패션 여성 잡지 아니었구나. 막, 하, 막 하나씩 막 뿌려 와가지고 막 이런 데다 넣어놓고 막 저거 막 뿌려 온 거고 막 이런 거 아니야? 당신은 헤일리의 침실에 들어갈 만큼 그녀와 친하지 않습니다. 헤일리 걔? 걔랑 친해지고 싶은 마음 없어. 너 싸가지 없어가지고. 약간 페리스 힐튼 같아. 지 존나 잘난 줄 알아. 단품만 아무 씨앗. 아, 아, 그 쓰레기통에서 얻은 거였구나. 얘 비었네요. 우와, 드럼. 아, 문제가 체력이 일곱 시가 되니까 노래가 꺼지네요. 다들 집에 들어가고 그런 거는 고사하고 노래가 꺼져버리네. 실례합니다. 누나. 우리 남편 켄트는 다른 나라에서 일하는 군인이야. 그가 지금 이 자리에 없는 이유지. 그 예정이 끝나면 안전하게 돌아올 거야. 어디 가세요? 몇 달 전부터 조카 셰인이 우리 집에서 지내고 있단다. 느닷없이? 갑자기? 그 설명이야? <laughs> 여기 무슨 마녀집 같냐? 헛! 잠겨있다. 여기는 안 가봤었나 보다. 아, 또 가기 힘든 곳. 아니, 풀이 또다시 자랐잖아. 아니, 다시 자랐잖아. 다시 자라버렸어? 아, 잠깐, 이러면 갈 수가 없... 아, 있잖아. 아니, 여기가 우리 집이었구나. 물은 오늘 줬죠? 실례합니다. 자자. 툭! 네. 어우, 체력! 풀체력, 풀체력. 아주, 아! 나이스! 안 줘도 되나 본데, 이러면? 지금 꼬라지 보니까. 괭이. 진흙. 뚝, 뚝. 어? 잠깐만.
뭐야? 사라졌어. 아, 아 짜증나. 이거, 이거 이번에 세일하는데 갓게임인가요? 캐럴님 안녕하세요. 갓, 갓, 갓게임입니다, 여러분. 정말 갓게임입니다, 여러분. 감히 구천 원 정도에 어? 이 정도 퀄리티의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이거 약간 어? 막 샤오미가 대력이 실수, 실수라면 이 게임은 스팀의 실수라 할까요? 핫! 여기 다 캐주자. 이거 그냥 다 없애주자. 아주 꼴보기 싫어. 아주 아주 그냥 꼴보기 싫어 죽겠어. 거의 히오스급? 아니 히오스는 사람을 타잖아. 약간 좀 유저 타는 게임이잖아요. 근데 이 게임은요, 기본적으로 유저를 탈 수가 없는 그냥 갓게임이에요. 이 게임을 했는데 재미를 못 느낀다, 아 이게 무슨 게임이야, 진짜 하기 싫다 이러는 분은요, 그냥 게임을 하지 마세요. 이 게임은요 절대 사람의 손을 타지 않는 그냥 그냥 범인간 친화적인 게임입니다. 이 게임이 재미없다? 그러면은 게임을 할 이유가 없는 거죠.